이게 도움이 되나? 네 아버지 이게 도움이 되냐 이 말이다 에 아버지 이게 다 돈이에요 돈 믿기고 에? 인형 눈알 말이다 믿기고 그런데 인형 수십 마리 정도는 만들 수가 그래서 되는... 이한 다스에 눈알이 몇 개냐 이 말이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320개 320개다 이거를 언제다 붙이네 이 말이다. 아 아버지가 돈 벌라고 하셨잖아요 아버지. 너는 똑바로 하는 게 한계가 없다. 아 아버지. 백 개로 줄이라. 손 아프고. 아돈 벌라고 하셨으면서 우리 장난. 술한잔 가우나. 아 아버지 또 소리예요. 술은 도움이 된다. 버트 가 온나? 아 아버지 알았어요. 아버지 술 드세요 아버지. 이 먹고 술 갖다 달라고 하셨잖아요. 니 네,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술이 뭔지 모르나? 수날이라수날이아 순하리. 아버지. 그건 단종됐어요 아버지. 됐다고 와 라면이나 끼리 온나. 아, 아. 라면 드세요, 아버지. <laughs> 아, 면사가 아. 좋네. 네, 안 먹을란다. 아유. 아, 아버지. 아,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열심히 끌어가려면 어떻게 한 조각을 도안 드실 수가 있어요, 아버지. 네, 아직도 몰라 내가 태어로 좋아하는 라면이 뭔지 모르나? 사명이다. 제가 옛날 만나려고 M S G도 참가하고 그랬는데 M S G가 그게 도움이 되나? 그게 도움이 되냐 이 말이다. 아유 아버지. <laughs> 나를 죽일라 하는게 누구라고? 비제야 아버지, 이 라인전이라 지금 물건 늘어지는 거예요. 네, 무섭다. 와 나를 죽일락 하는데. 그러면은 저기오피지지깔아 가지고 좀 아이템 추천을 받아보는 것도 좋아요, 아버지. 오피점지지가 도움이 되나? 내 승급 전에 도움이 되냐 이 말이다. 아버지, 비켜보세요. 제가 해드릴게요. 우리 둘째 아들 도주해왔나? 딸이야, 너, 아버지. 저는 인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네는 1400판을 하고도 그래 배운 게 없나 그게 아니라 우리 집 정글이 개그 너무 안아가지고 내가 오늘 말에 대답 좀 해도 고 그만 했다이형 눈이라고 치라 아버지 아버지 와, 우리 정글이 너한테 디즈라고뭐 시키드나 아니 뭐 손목아재 비들어갖고 미녀는 못 먹게 했나? 됐다. 고마 인형 눈이나 붙이라 아 아, 아버지. 아아 그. 그래. 아버지. 여기가 그 젊은 애들 많이 오는 코인 노래방이야, 아버지. 아 그래 맞나 여기서 스트레스 좀 풀다 가세요, 아버지. 그 하나만 물읍시다. 애기가 도움이 됩니까? 네? 이게가 도움이 되냐 이 말입니다. 아 아버지 코인으로서 무슨 도움을 찾아요 아버지. 한심한 <laughs> 아 아버지. 아 아버지 아 제가 도움이 불러왔어요 아버지. 안녕하세요 미스박이에요.